비교의 덫을 피하는 방법. 작가와 연사 커스틴 왓슨. 전 엔에프엘 선수 벤자민 왓슨의 아내이자 일곱 아이의 엄마인 커스틴 왓슨은 비교하는 일이 얼마나 해로운지 경고한다. 그녀는 비교가 기쁨을 빼앗아간다고 말하면서 그 덫을 피할 방법을 알려준다. 분주함과 혼돈에 대해서라면 커스틴 왓슨도 잘 알고 있다. 전 엔에프엘 스타 벤자민 왓슨의 아내로서 그녀는 십육 년 동안 강렬한 풋볼 시즌을 경험했다. 그녀는 또한 홈스쿨링을 하는 일곱 명의 자녀를 두고 있고 맘 라이프 투데이의 편집장이며 인기 있는 팟캐스트 Why or Why Not with Watsons의 공동 진행자이기도 하다. 다양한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그녀는 휴식과 심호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몸소 알고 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한다. 하나님은 매우 바쁜 시기를 통해 삶에 대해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많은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도 보여주셨지요. 어느 순간 그녀는 숨 돌릴 틈도 없이 그저 급하게 다음 단계로 달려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 즐겼는가? 아니면 그저 달렸는가? 저는 스스로 물었어요. 나는 그때 무언가를 즐겼나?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것을 생각하기 위해 멈춘 적이 있나? 하고요. 그러면서 왓슨은 다른 사람들이 숨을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도록 격려하는 일을 사명으로 삼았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이마실 때 우리는 평화를 내뿜습니다. 그녀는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그저 조용히 있는 것만으로 자신이 성장했던 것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너무 많아요. 때때로 우리는 하루를 급히 몰아가면서 그 안에 주어진 것들을 깨닫지 못하죠. 혼자가 아니다. 그녀에게 심호흡이란 매일 일어나 하루의 어려움을 극복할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의미한다. 어, 예를 들어 저는 이렇게 기도해요. 주님, 저에게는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이 없습니다. 저에게 오늘 하루를 위한 저의 만나를 주십시오. 이전에도 이미 만나를 주셨던 주님, 제가 똑같이 느꼈고 또 극복했던 시기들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여기 저의 물고기와 떡이 있습니다. 주님이 늘려주셔야만 합니다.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것은 그녀의 부담을 덜어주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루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도록 도와준다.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통제권을 갖고 계심을 깨닫는 것은 번아웃을 피하기 위해서도 아주 중요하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으로 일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신이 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피곤하게 만들고 지속할 수도 없죠. 비교의 위험성. 특히 지속적인 비교는 당신의 힘을 앗아갈 수 있다. 비교에 사로잡힌 사회에서 소셜미디어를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녀는 말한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팔십팔 퍼센트가 자신을 소셜미디어의 이미지와 비교한다고 밝혔고 절반은 비교가 유익하지 않다고 결론 지었다. 비교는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라고 왓슨은 말한다. 당신이 마음에 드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갖기 원할 때 당신은 아마도 그 뒤에 가려진 전체 이야기는 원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것을 깨달아야 해요. 당신은 단지 마음에 드는 부분만을 원하는 거죠. 왓슨은 더 나아가 이렇게 강조한다. 하나님은 제게 저의 길을 주셨어요. 저의 남편, 저의 자녀들, 저의 이야기를요. 저는 이것을 잘 해내고 싶어요. 제가 끊임없이 비교하고 대조시킬 때 저의 이야기를 잘 만들어가는 일은 매우 어렵죠. 우리의 길은 독특해요. 누구도 모방할 수 없죠. 그러므로 만약 제가 다른 사람의 길을 가려고 애쓰다 보면 결국 하나님 나라가 등한시 되는 거예요. 진정한 정체성. 의심과 비교의 순간에 하나님 말씀이 정체성과 가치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숙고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알기에 우리는 여행을 시작할 수도 있고 일상생활에서 격려를 받을 수 있어요. 그 격려는 멈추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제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통해 저를 점점 더 당신이 원하시는 여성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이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일을 이룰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